윤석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푸틴 대통령, 더불어서 사우디아라비아의 빈살만 왕세자와 부탄의 왕과 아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들의 위치와 누리는 영광이 구원을 줄 수 없기에 영혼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며 중보합니다. 지금 그들이 스스로를 높이고 칭찬하며 많은 사람들로부터 박수와 칭찬을 받을지라도 생명을 취하시는 이를 모른다면 그들 역시도 옛 조상들의 발자취를 따라 빛도 물도 없는 저 깊은 스올에 빠질 수밖에 없사오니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. 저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깨닫는 마음과 특별히 구세주 되신 예수아를 계시하여 주셔서 구속과 구원에 이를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 아멘. 할렐루야.